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12일 NBA 파이널 6차전 마이애미히트 대 LA레이커스 경기 분석. 10월 10일 열린 NBA 파이널 5차전에서 마이애미가 111대 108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시리즈 2승 3패를 기록했다. 고란 드라기치의 복귀는 없었지만 지미 버틀러가 단 38초의 휴식시간만 보내면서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면서 팀을 하드 캐리했던 경기. 제이 크라우더, 헨드릭 넉의 수비 또한 빛났으며 던컨 로빈슨 역시 외곽에서 본인 몫을 충실히 해내면서 탈락의 위기에서 팀을 구해냈다. 부상에서 돌아온 뱀 아데바요가 골밑에서 헌신적인 플레이를 선보였고 7 로테이션을 가동하는 올인 전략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만큼 간절했던 승리의 내용. 반면 LA 레이커즈는 르브론 제임스가 40득점 7어시스트, 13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분전했고 데이비스가 부상 투혼을 펼쳤지만 역부족이었다. 데이비스 휴식 시간에 투입된 하워드 역시 느린 스피드로 빠른 템포의 경기를 따라가지 못했고 상대보다 많은 턴오버와 낮은 자유투 성공률이 아쉬웠던 부분. 쿠즈마 역시 슈팅 난조로 상대 지역 방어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없었고 무엇보다 간절함과 집중력 싸움에서 마이애미를 이길 수가 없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데이비스가 6차전 출전이 가능하다는 것과 9인 로테이션을 통해 상대보다 체력적 우위를 가져갔다는 것이다. 혼자서 모든 걸 쏟아냈던 지미 버틀러의 피로 누적이 6차전을 앞두고 걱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또한 5차전 패배를 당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계속 앞서 나갔던 레이커스가 체력적인 우위를 앞세워 승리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하지만 벼랑 끝에 몰린 마이애미가 마지막까지 투혼을 발휘할 것이라 예상되기에 플러스 5.5 기준 마이애미 승에 베팅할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